챠오, 츄르입니다. 제가 드디어 복부 지방 흡입이랑 엉덩이 지방 이식을 받은 지 2개월이 지났습니다. 생각보다는 그래도 무난히 지나갔는데요. 일단 before and after 먼저 보고 가실게요. 아랫배가 일단 싹 사라졌죠. 그 남아있던 잔붓기까지 완전 다 없어졌어요, 이제. 그리고 전체적인 부피감 자체가 완전히 감소를 해가지고 회사에 갈 때마다 살이 왜 이렇게 많이 빠졌냐고 <laughs> 회사 사람들도 매일 보는데도 매일 그 소리를 하세요. 원래는 54kg였거든요, 수술 직전에. 이제 49kg까지 내려왔습니다. 그래가지고 제가 이번에 인바디도 한 번 더 쟀거든요. 그래서 너무 기뻤던 게 골격근량이 원래 19.8이었어요. 근데 중간에 쟀을 때 18.9까지 내려갔었거든요. 그랬다가 이번에 조금 올라가지고 19.2로 다시 좀 회복이 됐어요. 근데 체지방률 같은 경우에는 31.7에서 29.7, 27.7까지 쭉쭉쭉 내려가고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굉장히 좋은 수치로 이제 다이어트가 잘 되고 있는 상황이라 가지고 병원에서도 많이 칭찬을 해주셨고 또 앞으로도 열심히 다이어트를 더 많이 해야지 라고 <laughs> 하고 있어요. 지금 그래서 목표를 원래 40 한 8, 9만 돼도 기쁘겠다라고 했는데 아, 이왕 뺀 김에 좀 더 뺄까 해서 46, 7까지 빼보자 라고 하고 있어요. 그래서 약을 조금 더 먹어볼 생각인데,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제가 수술 한 달 차 이후부터 받은 후관리랑 다이어트 약 그리고 식단 관리 이런 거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해요. 관리를 하면서 얻었던 저만의 꿀팁 아닌 꿀팁들까지 준비를 해뒀으니까 항상 기대되신다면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시작해볼까요? 뿅! 자, 그래서 수술 한 달 차부터 다이어트 약 처방이 이루어지는데요. 이제 원장쌤이랑 상담을 하면서 매주 매주 이렇게 약 처방을 초반에 받아요. 저는 이제 20대 초반에 그 지방변으로 배출해주는 그런 약을 한번 먹어보고 그 다음에는 또 한동안 아예 먹어본 기록이 없어가지고 일단은 최소 용량부터 시작을 했고요. 매주 상담 받으면서 괜찮은지 확인하고 이렇게 받다가 한 3주차부터 해가지고 제가 용량을 조금 늘리기 시작했는데 이게 제가 외근이 많이 늘어나면서 식단 관리가 좀 어렵더라고요. 제가 먹으면서 느낀 건 근데 식욕 억제제를 먹는다고 해가지고 입맛이 아예 없어지는 건 아니에요. 이게 밥을 먹으면 맛있거든요, 사실. <laughs> 근데 중간에 막 간식을 먹고 싶다거나 야식이 엄청 땡긴다거나 그런 건 없어지는 것 같아요. 기초대사량을 늘려주는 약 같은 경우에는 운동하는 것처럼 그런 효과를 내주거든요. 그래서 먹고 나면 몸에 열이 막 나더라고요. 그래갖고 더워서 막 땀이 날 정도인데 원래 있는 증상이라고 해서 특별히 뭐 걱정하는 거 없이 그냥 잘 넘어갔고, 이게 카페인이 좀 들어있대요. 그래서 잠이 안 오거나 하는 부작용이 있다고 하는데 그러면은 먹는 시간을 조금 당겨주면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큰 문제 없었고, 그리고 커피를 제가 원래 일하면서 한 잔씩 먹었었는데 이것도 너무 오후 늦게까지 이렇게 먹지 않도록 주의를 좀 하긴 했어요. 제가 초반에 너무 피곤해가지고 오후 늦게 커피 한 잔 먹었다가 그날 잠을 못 자가지고 그 다음부터는 오전에만 커피를 먹거나 오후에 먹을 일이 있을 때는 디카페인으로 먹는다거나 그래주고 있습니다. 후관리 같은 경우에는 매주 병원에 가서 받는 게 제일 좋은데 5일에서 7일 간격으로 받는 게 제일 좋대요. 제가 다니는 병원에서는 총 6회로 프로그램이 짜졌는데 고주파 관리 2회, 엔더플러스 2회, 그리고 카복시 2회 이렇게인데 고주파랑 엔더 같은 경우에는 안 아파요. 그래서 걱정하실 게 하나도 없거든요. 고주파는 그냥 따뜻한 거 가지고 이렇게 문질문질 하는 느낌이고 엔더는 살짝 당긴다? 그 정도 느낌인데 카복시는 아파요. <laughs> 이게 나머지는 겉부분은 요렇게 요렇게 해주는 거면은 카복시는 배에다 주사를 척 꽂거든요. 그래가지고 속에 있는 거 뭉침을 이렇게 풀어주는 거예요. 여기에다가 이산화탄소를 주입을 해가지고 이렇게 통통통통 하면서 이렇게 배 쳐주시는데 그래도 엄청 아파요. 그래서 이렇게 있으면은 2분 딱 참으면 끝나는데 그 2분이 정말 힘듭니다. <laughs> 신기한 게 확실히 아픈 만큼 효과는 좋더라고요. 매주 갔다 올 때마다 이게 뭉침이 확확 좋아져 있는 게 보이거든요. 이렇게 샤워를 할 때 만져보잖아요. 그러면은 매주 뭔가 배가 부드러워져 있어. 그래서 오, 신기한데? <laughs> 이랬어요. 그래서 후관리는 그 시기만 놓치지 않고 병원에서 오라는 때만 잘 지켜서 받아주시면은 아무런 문제가 없고요. 식단 같은 경우에는 사실 제가 수술 직후가 제일 열심히 했어요. 수술 직후에 그런 뭔가 열심히 해야겠다라는 마음이 가장 이렇게 불타오를 때잖아요. 그런 것도 있었고 그때는 거의 사무실에 자주 있었기 때문에 도시락을 챙겨갈 수 있는 여건이 됐었어서 잘 챙겨 먹었어요. 지금은 외근이 너무 <laughs> 많아져가지고 그 정도까지는 못하고 대신 사 먹더라도 샤브샤브를 먹는다던가 그런 식으로 좀 채소를 많이 먹을 수 있는 그런 걸 좀 많이 먹었던 것 같아요. 근데 초반에 좀 관리를 빡시게 해놨더니 입맛이 약간 바뀌더라고요, 저도. 그래서 그런지 느슨하게 했는데도 불구하고 예전보다 양이 준 것도 있고 자연스럽게 채소도 좀 더 많이 먹게 됐어요. 그게 고기를 먹을 때 원래 제가 삼겹살을 먹으면은 고기 이만큼, 야채 요만큼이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고기를 먹으면은 무조건 쌈을 싸서 먹어야 돼요. 그런 식으로 야채 비율을 좀 높여서 먹어야지, 그래야지 안 물리고 먹을 수 있더라고요. 이게 입맛 자체가 그냥 그 기름진 걸 많이 먹으면은 물려서 못 먹겠는 그런 걸로 좀 바뀌어가지고 초반에 아파서 못 먹을 때 좀 잘 잡아놓으니까 그 다음에 다이어트 식단을 할 때 한결 편안해졌습니다. 본의 아니게.
여러분들한테 드리고 싶은 꿀팁 중에 하나가, 식단을 하실 거면은 엄청 엄격하게 하는 건 사실 지치잖아요. 그냥 그러시지 마시고 포만감이 들 만큼 드시긴 하세요. 근데 대신 단백질 위주, 채소 위주로 드시고 뭐 밥을 드실 거면 탄수화물 양을 좀 줄여주시는 방향으로 이렇게 하시는 거를 권장을 드립니다. 특히 채소류를 좀 많이 드셔주시고요. 자, 그리고 저의 또 한 가지 팁은 일찍 잠들기예요. <laughs> 이게 제가 너무 피곤해가지고 요즘에 일이 진짜 많았거든요. 그래서 퇴근하고 집에 오면 바로 잤어요. 그래서 막 9시, 10시 이때 잤는데 원래는 제가 한두 시쯤에 잤었거든요. 엄청 일찍 자는 습관이 들어가지고 이제 그래 놓으니까 야식을 아예 안 먹게 되는 거예요. 어떤 날은 너무 피곤해가지고 저녁도 못 먹고 잠들고 막 이랬더니 이게 반복이 되니까 아예 뭐 늦게 깨 있어도 야식을 먹겠다는 생각도 안 들더라고요, 이제. <laughs> 자연스럽게 야식을 끊게 됐어요. <laughs> 그래서 여러분들 다이어트 할 때 야식 끊는 게 힘들다 그러면 억지로 그냥 일찍 자세요. 주무시면 해결이 됩니다, 의외로. 운동 같은 경우에는 병원에서 제가 이제 엉덩이 지방 이식도 같이 했잖아요. 그때 들었던 것 중에 하나가 근력 운동을 하지 마라 이랬었는데 제가 또 원래 근력 운동은 안 하거든요. 그리고 억지로 운동을 하는 타입도 아니에요, 원래. <laughs> 그래서 어떡하지? 이러고 있다가 외근할 일이 좀 많아지면서 박람회나 이런 거 갈 일이 좀 많아져가지고 그래서 많이 걸어야 됐었어요, 어쩌다 보니. 그래서 평소보다 갑자기 운동량이 늘었죠. 그래가지고 <laughs> 본의 아니게 평소에도 늘고, 그리고 주말에도 원래는 맨날 집에 있었는데 이제 친구랑 놀러 가가지고 그냥 한강이나 걷고 뭐 아니면은 팝업 스토어 요즘에 많이 했잖아요. 그래서 그런 데라도 구경 가고 하면서 그냥 굳이 운동이라고 하기보다는 그냥 놀러 다닌다? 라는 느낌으로 해서 활동량을 좀 늘려줬어요. 그래서 그런 건지 그 인바디를 쟀을 때도 체지방량은 줄고 그리고 근력량은 좀 다시 늘어나고 하면서 되게 결과가 좋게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꼭 억지로 운동을 해야 된다라고 생각할 필요 없이 생활 속에서 활동량을 늘려주는 방법도 있으니까 너무 부담스러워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저의 복부 지방 흡입과 엉덩이 지방 이식 <laughs> 후기는 요랬고요. 마지막으로 제가 before and after 한 번 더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제 아랫배가 진짜 아예 없어요. 저 심지어 지금 밥 먹은 직후거든요. <laughs> 점심 먹고 나서 이렇게 찍고 있는 건데 주말에 이제 하나도 없어요. 난 너무 행복해. 이게 제가 중학교 때인가 고등학교 때? 그때 사촌 언니한테 받았던 바지인데 제가 대학교 때까지도 허리 사이즈가 23 이랬거든요. 그때까지 맞아가지고 그냥 계속 입었던 바지예요. 근데 이게 다시 들어가는 거예요. <gasps> 심지어 대박인 거 보여줄까요, 여러분? 이 위에 입어도 입어져요.
근데 남는다? 진짜 대박이죠. 저 원래 이거 안 잠겼었거든요. <laughs> 수술 전에 아예 안 잠겼었는데 남아요 지금. 그리고 제가 고민이었던 부분 중에 하나인 힙딥 부분. 여기 딱 파인 데 있죠. 원래도 제가 골반이 좀 이렇게 네모나게 열린 골반이고 해가지고 지방이식 한 게 생착이 제대로 안 되면 어쩌나 했었는데 다행히 크게 막 엄청 많이 빠지는 거 없이 부드럽게 그냥 잘 남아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만족스럽습니다. 오늘 이렇게 해가지고 엉덩이 지방 이식이랑 복부 지방 흡입 2개월차 후기를 알아봤는데요. 마지막에 알려드렸던 꿀팁들 세 가지 제가 한 번 더 정리를 해드리면은, 식단 같은 경우에는 포만감이 들 만큼 먹어주시되 단백질이랑 채소 비율을 높이고 탄수화물을 줄여라. 그리고 두 번째는 일찍 잠들어라. 그러면 야식 고민이 자동으로 해결이 된다. <laughs> 그리고 세 번째는 운동을 억지로 한다는 생각을 하지 말고 생활 속에서 활동량 자체를 늘려줘라. 요것만 지켜주셔도 이 지방 흡입한 다음에 다이어트가 그렇게 어렵지 않으실 거예요. 저도 진짜 관리 안 한 편이거든요. 근데 굉장히 쉽게 뺐어요. 그래서 병원에서도 너무 관리 잘해주셨다고 할 정도로 칭찬 엄청 많이 해주셨거든요. 순조롭게 잘 빠지고 있어가지고 이왕 빼는 김에 좀 더 빼볼 예정입니다. 그래서 다음번에 영상 찍을 때는 더 빠져있지 않을까요? <laughs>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아직까지 구독 안 하신 분들은 구독하기랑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릴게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때까지 안녕!